네, 안녕하세요. 오렌지풋볼네트워크 윤현중입니다. 저희는 글로벌 스포츠 업계에서 교육 콘텐츠로 시작해서 글로벌 스포츠 미디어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팀입니다. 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 한 번씩은 떠올려 보셨을 질문인데요. 이런 메시, 호날두 이런 분들이 과연 한국에서 축구를 배웠다면 과연 오늘날의 저런 세계적인 스타가 될 수 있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많은 분들이 고개를 갸우뚱 하실 텐데요. 예, 아마 높은 확률로 어려웠을 거고요. 그 이유는 분명히 여기에 있습니다. 전 세계 대부분의 스포츠 교육 현장에서는 낡은 방식, 잘못된 방식으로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쪽 업계를 잘 살펴보면 그 종목을 정말 잘하기 위한 지식과 노하우는 지리적으로 해당 분야 강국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축구를 치면 유럽일 거고요. 이런 유럽의 지식과 노하우들이 다른 대륙으로, 다른 변방국으로 제대로 규모 있게 전파되었던 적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가 이제는 콘텐츠와 아이티를 통해 충분히 해결이 가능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누구나 종목 강국의 노하우, 세계 최고 수준의 지식과 노하우에 접근할 수 있는 글로벌 스포츠 교육 콘텐츠 플랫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 나름 네, 공도 드리고 시간도 들여서 이제는 정말 뭐 맨유, 맨시티, 사우스햄튼, 발렌시아, 스포르팅 이런 유럽의 유명 구단 코치님들과 계약을 하고 저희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고요. 저희 그렇게 제작한 저희의 고품질 콘텐츠를 유튜브나 다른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지 않고 저희가 직접 개발한 저희 앱을 통해서 전달하면서 저희 서비스 목적에 맞게 최적화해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 종목 중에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종목인 축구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축구를 진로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과 취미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로 나눠서 진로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을 저희의 초기 타겟으로 잡았습니다. 제일 오른쪽 보시면 진로를 목적으로 하, 축구를 하는 이 선수들의 국가별 breakdown을 보실 수 있는데요. 뭐 많게는 수백만, 적게도 뭐 수십만, 또 가까운 일본만 봐도 육십만 명이 넘는데 정말 특이하게 한국만 딱 이만 명 있는데요. 그래서 한국 분들한테는 저희가 들어가는 시장이 다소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 아마 흔히들 그 한국은 뭐 스포츠 시장이 엘리트 스포츠 중심이고 스포츠 저변이 넓지 않다라는 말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맥락에 관한 이야기고요. 저희 타겟을 세 세그먼트로 나눴을 때 첫 번째는 진로를 목적으로 하고 프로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 두 번째는 진로를 목적으로 하지만 프로를 목적으로 하지는 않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일반 아마추어들. 이렇게 셋으로 나눴을 때 첫 번째는 그냥 한국에서 유소년 떠올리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냥 일반 아마추어들 떠올리시면 될 텐데, 저 두 번째 student athlete이라는 타, 그 카테고리는 한국에는 없는 시스템이고 저희가 예, 세계의 거의 모든 국가에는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중국 리서치하고 미국 리서치하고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를 다 보고 있는데 네, 한국, 한국 같은 구조는 정말 딱 한국밖에 없는 것 같고요.
저들은, 저 student athlete, 저 타, 예, 카테고리의 선수들은 누구나 프로 선수가 되고 싶어 하기는 하지만 현실적으로 대학교 진학을 목표로 합니다. 대학교에 입학해서 선수로 활동을 하면서도 그들이 뭐 법, 마케팅, 뭐 경영 이런 다른 전공을 선택해서 사회에 진출하는 선수들이고요. 어, 그런 프로 커리어를 예, 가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이 선수들이 뭐가 됐든 옆에 있는 선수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잘해야 좋은 학교에 진학할 수 있고 하다못해 주전 선수라, 주전 선수로라도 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한 경쟁 환경에 있는 선수들이고요. 연 교육비 오백만 원 이상의 지출을 하고 있는 예, 치열하고 뜨거운 시장입니다. 저희는 이 크고 뜨거운 시장에서 충분히 많은 사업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코비드 십구 이후에 이, 이 시장에 진입하려는 플레이어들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그래서 예, 점점 더 뜨거워지는 시장이 되어가고 있고, 그 중에서 사실 저희가 뭐 경험으로 보나 역량으로 보나 예, 또 유저들의 반응으로 보나 가장 압도적인 역량으로 예, 가장 빠르게 치고 나가는 업체입니다. 저희 작년 하반기에 서비스 런칭하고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리면 저희 학생 선수 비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었고요. 그리고 유저 접속 국가 수가 육십 개국이 넘었습니다. 초기에는 저희 그냥 미국 시장만 잡아도 충분하다라는 생각으로 미국을 페르소나로 잡고 런칭을 했는데 뭐 예, 이제 이제는 그냥 영어 쓰는 국가에서는 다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뭐 국가 단위로 localization 하면서 확장할 필요 없이 그냥 언어권 단위로 빠르게 크게 크게 확장을 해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주차 헤비 유저들의 retention이 이십삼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반인 분들이 들으셨을 때는 그냥, 예, 그냥 흥미로운 서비스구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정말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선수나 학부모님들이 보셨을 때는 정말 예, 센세이셔널하게 느끼는 그런 서비스이고요. 그래서 앱스토어에서 좋은 평점, 그리고 또 세계 각국에서 예, 좋은 리뷰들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말씀드렸던 그 십 주차 retention plateau 만들어지는 그래프고요. 저희 일 차적인 수익 모델은 유료 콘텐츠입니다. 월 만 원, 연 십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저희 모든 콘텐츠에 액세스할 수 있는 금액이고요. 앱 내에서는 무료 영상, 유료 영상이 같이 노출되면서 저희의 콘텐츠가 양적으로, 질적으로 더 좋아지면서는 계속 유료 전환율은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 commerce로도 확장이 가능하고요. 종목도 확장이 가능하고요. 네, 저희 서비스가 커가면서 유럽 구단 차원에서도 저희와 콘텐츠 협업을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저희는 아마 당연한 수순으로 예, 콘텐츠 협업을 해갈 거라 보고 있고, 그러면서는 정말 글로벌 스포츠 미디어로 성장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저는 한국에서 고알레라는 축구 콘텐츠 회사를 한 삼 년 넘게 운영을 하다가 정말 본격적인 글로벌 진출을 하기 위해서 회사를 매각하고 현재 이 서비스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계에서 네, 모셔오고 싶던 분들 네, 한 분 한 분 모셔와서 사실 만들고 구현하기조차 굉장히 어려웠던 서비스였는데 네, 한 단계 한 단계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저희 서비스 안정적으로 잘 운영하고 있고요. 네, 지금까지는 정말 우리 서비스를 유저들이 좋아하나 잘 쓰나 네, 이런 거를 검증해 왔고, 이번 펀딩 이후에 저희가 확신하고 있는 우리 서비스에 결제하는가까지 검증하면서 향후에 scale-up 그리고 비엠 확장해 갈 계획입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